유튜브 및 각종 커뮤니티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무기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조작된 사진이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관련된 내용 살펴보았습니다. 현재 PTR에서는 상향된 겐지의 궁극기 공격 속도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벽타기를 이용한 공격 모션 캔슬이 가능해지면서 10번의 공격을 성공시키는 영상이 유행 중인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겐지의 용검에 치명적인 버그가 발생하였습니다. 관련된 영상 확인하시겠습니다. 중국 모바일 게임 회사가 겐지의 하이라이트 모션을 그대로 카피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관련된 소식과 문제의 영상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실 분들은 다 아실 아실입니다. 며칠 전 오버워치 커뮤니티 사이트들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본 사람들은 원하는 무기를 장착시키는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도입될 것이라며 기대에 찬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 유튜버들도 앞다투어 위 사진에 관한 추리 영상들을 만들어냈는데요. 하지만 바로 다음날 제작자가 위 사진은 자신이 조작한 영상이라 밝히며 글을 올렸습니다. 자신을 유렌이라 밝힌 이 유저는 며칠 전 김프2라는 프로그램의 새로운 툴을 사용해보기 위해 가짜 사진을 만들어냈다고 밝혔는데요. 사과의 말을 남기면서 이 사진이 조작된 것을 증명하는 사진 또한 남겼습니다. 만약 실제로 이 기능이 적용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조합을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겐지의 버프 관련된 소식입니다. 지난 4월 20일 겐지의 버프에 관해 전달해드렸는데요. 겐지의 궁극기 공격 속도가 향상되면서 7번의 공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5월 4일 한 유저가 PTR 서버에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용검이 총 10회 사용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겐지가 벽을 타면 공격 모션이 취소되는 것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국내에서는 명훈 선수가 이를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5월 6일 있었던 패치로 인해 더 이상 벽타기를 이용한 공격 애니메이션 취소가 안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패치로 겐지가 다시 한번 겐지워치를 불러올 수 있을까요? 겐지의 궁극기를 무한대로 사용할 수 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영상을 보시면 궁극기 사용 시간이 끝났음에도 계속 용검을 사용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어떤 이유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신속히 이 버그가 고쳐지길 바라면서 소식으로 다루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다음은 중국에서 개발한 모바일 게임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지난 2월 17일 중국에서 개발한 모바일 게임 레거시 오브 디스콜드의 겐지의 하이라이트 모션을 그대로 흉내낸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할로윈 이벤트 때 출시된 하이라이트 장면과 완전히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를 본 유저들은 중국에서 만들었기에 놀랍지도 않다라는 반응도 적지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3개월이나 지났지만 블리자드는 아직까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또한 이 게임은 계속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이 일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무기 커스터마이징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아실 분들은 다 아실 아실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